디제이 홍이하슈 홍홍홍! 오늘은 우리 안산 시민들의 안전을 걱정하는 아주 기특한 학생의 사연을 가져와 봤슈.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동에 사는 중학생입니다. 얼마 전 학교가 끝나고 친구들과 집에 가는 길에 인도에 쓰러져 있는 전동 킥보드에 걸려서 넘어질 뻔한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무단으로 주차된 킥보드 해결할 방법이 없을까요? 예, 마슈 마슈. 요즘 길에 나가면 도로고 인도고 무단으로 주차돼 있는 전동 킥보드 때문에 보행자와 운전자들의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니죠. 아, 근데 우리 안산시가 어떤 안산시요? 그런 걱정은 이제 딱 넣어둬도 돼요. 왜냐고요? 엘지전자가 자체 개발한 스마트 이동장치 개인 주차장, 일명 스마트 피엠 스테이션이라는 게 딱 생긴다 이 말이요. 이것이 무엇인가? 간단냐 간단요. 공유형 이동장치, 즉 요 킥보드를 갖다가 주차하거나 무선 충전을 할 수 있는 거치대라 이거요. 만약 길을 가다가 무단으로 주차된 킥보드를 딱 발견했다 그러면은 이거를 아무나 끌고 가서 스마트 피엠 스테이션에 반납을 할 수가 있쇼. 남이 무단 주차한 걸 왜 내가 치우냐고요? 아니죠. 플러스팟 앱을 켜고 내가 반납하면 인근 편의점이나 카페에서 쓸 수 있는 포인트를 받게 된다 이거요. 먼저 공유형 킥보드 이용하시는 분들 제발 좀 아무데나 확 널브러뜨리지 마시고요. 여기에다 주차하고 포인트 받아가라 이 말이요. 공유형 킥보드 무단 주차도 해결돼서 좋고 포인트를 모아다가 맛나는 먹태깡도 사 먹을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공유형 킥보드의 올바른 주차 문화가 확산되길 바라면서 디제이 홍이 물러가요. 홍홍홍! 이제부턴 스마트 피엠 스테이션에 주차하기로 약속해줘.